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맥스웰 볼츠만 방정식이 어떻게 완성되고 깁스의 앙상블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 미시상태의 입자수 계산에 스털링 근사를 어떻게 활용하고 라그랑주 승수와 볼츠만 상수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정준 앙상블에서 에너지 상태의 확률은 어떻게 나타나고 정준 분배 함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천칠백삼십 년 스코틀랜드 수학자 스털링이 큰 수의 factorial에 대해 스털링 공식을 발표하여 오늘날 자연대수에 대해 스털링 근사가 통계의 확률 계산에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고, 천칠백팔십팔 년 프랑스 과학자 라그랑주가 뉴턴의 운동방정식과 달랑베르의 원리로부터 라그랑지안을 계산하여 해석역학을 발표하고, 운동 에너지에서 위치 에너지를 뺀 라그랑지안에 구속조건의 승수를 더하여 그라디언트로부터 구속힘을 알아내는 방법을 제시했기에 라그랑주 승수는 라그랑지안의 정류점뿐만 아니라 일반 방정식의 극점에서 구속조건을 만족하도록 해를 구하는 방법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고, 천팔백삼십삼 년 아일랜드 과학자 해밀턴이 일반화 좌표와 일반화 운동량의 위상 공간에서 해밀토니안을 편미분하여 접선 방향으로 해밀턴 방정식을 유도하며 해밀턴 역학이 등장했고, 천팔백삼십칠 년 독일 수학자 야코비가 정준 변환을 소개하여 정준 방정식, 정준 변환, 해밀턴 야코비 방정식으로 해밀턴 야코비 이론이 발전하였고, 정준, 즉 올바른 기준의 바른 틀로 번역된 캐논은 기독교회의 전통법전을 의미하여 정준 변환이란 해밀턴 방정식의 해를 법전의 규칙에 따르듯 보다 간단한 형태로 바꾼다는 뜻이고, 천팔백육십칠 년 스코틀랜드 과학자 맥스웰은 평형 상태의 기체에서 속도의 분포 함수가 어떻게 나타날지 수식을 유도하여 발표하고, 천팔백칠십 년대 오스트리아 과학자 볼츠만이 미시세계의 입자들이 운동에너지로 어떤 확률 밀도를 가지는지 맥스웰 볼츠만 방정식으로 완성하고, 천구백이 년 미국 과학자 깁스는 앙상블이라는 개념을 도입하고 분배 함수를 정의하여 열역학을 통계역학으로 집대성하였고, 프랑스어 앙상블은 함께라는 뜻으로 통계역학에서 거시적 특성이 똑같게 나타나도록 미시상태의 경우수들을 조합한 집합이라는 의미이고, 닫힌 계에서 수많은 입자들이 운동에너지를 교환하며 다양한 에너지를 가진 미시 상태들이 조합될 때 닫힌 계의 입자수, 부피, 온도가 일정하면 정준 앙상블이라 하고, 계에서 미시 상태들의 에너지가 한 가지로 같아질 만큼 에너지 분포의 폭이 좁으면 소정준 앙상블 또는 작은 바른틀 앙상블이고, 계에서 입자수나 입자의 종류를 교환하며 화학 퍼텐셜이 포함되면 대정준 앙상블 또는 큰 바른틀 앙상블이라 구분하고, 깁스의 앙상블에서 화학 반응과 상변화가 일어나더라도 유체, 고체 등 복잡한 계의 평형 상태 특성을 통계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데, 위상 공간에서 정준 앙상블의 미시상태 확률 밀도를 유추하기 위해 에너지 상태에 따라 입자수의 분포를 어떤 과정으로 유도하고 분배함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림과 같이 삼 차원 공간에 n개 입자가 n가지 에너지 상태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 첫 번째 입자에 n가지 에너지 상태를 배치할 수 있고, 첫 번째 입자의 에너지 상태 하나하나마다 두 번째 입자에 엔 마이너스 일 개의 에너지 상태가 가능하고, 세 번째 입자에 엔 마이너스 이 개, n번째에 끝으로 남은 하나의 에너지 배치가 가능하여 입자 n개에 서로 다른 에너지를 배치하는 방법은 n factorial 개가 되고, 에너지 상태 중 엔 원 개, 엔 투 개씩 서로 구분할 수 없는 묶음이 있다면 화면식처럼 엔 원 factorial, 엔 투 factorial과 같이 묶음의 경우수들로 나누어야 하고, 같은 에너지가 여러 개씩 겹친 경우의 수 W를 자연로그로 표현하면 나눗셈은 뺄셈이 되고 곱셈은 덧셈으로 화면식처럼 변환되어 이전 여행에서 증명했듯이 엔아이가 아주 큰 수라면 스털링 근사에 의해 로그 엔아이 factorial을 엔아이 로그 엔아이로 대체하여 계산할 수 있는데, 이 식을 이용하여 n개 입자 에너지 상태 중 K번째 크기의 에너지 상태 이케이에 대해 개수 엔케이를 어떻게 유도할 수 있을까요? 입자수 엔개란 i번째 에너지 상태의 개수 엔아이들을 합한 값이므로 n에서 엔아이의 합을 빼면 영이 되고 i번째 에너지의 크기를 이아이라 하면 i번째 에너지 상태로 겹치는 에너지 합은 엔아이, 이아이가 되고 첫 번째 에너지 상태부터 끝까지 모두 더해 계의 총 에너지를 대문자 U라 하면 계의 총 에너지에서 i번째 에너지들의 합을 빼 영이 되므로 화면처럼 라그랑주 승수 람다 원의 입자수에 대해 영인 식을 곱하고 라그랑주 승수 람다 투의 영인 에너지식을 곱하여 자연로그 W의 식에 더해도 에너지 상태 배치의 경우수 W는 화면처럼 식이 성립하고 K번째 에너지 상태의 개수 엔케이로 로그 W를 편미분할 때 i가 K번째가 되는 항들로부터 엔케이 로그 엔케이를 엔케이로 편미분하면 곱의 미분에 의해 로그 엔케이 플러스 원으로 계산되고 람다 원 엔케이의 편미분은 라그랑주 승수 람다 원이 되고 i가 K번째인 엔케이 이케이의 엔케이 편미분에서 마이너스 람다 투 이케이 항이 화면처럼 나타나고 K번째 에너지 상태의 개수 엔케이로 로그 W를 편미분하여 영이 되는 조건을 구하면 로그 엔케이는 화면의 식이 되므로 엔케이는 지수함수로 나타나고 K번째 에너지 이케이와 무관한 상수를 묶어서 분리하여 상수 C로 대체하고 엔케이를 이케이의 지수함수로 표현할 때 닫힌 계의 입자수 N은 화면처럼 i번째 에너지 이아이에 대해 지수함수들의 합으로 나타나고 K번째 에너지 상태의 개수 엔케이를 닫힌 계의 입자수 N으로 나누면 상수 C가 상쇄되고 라그랑주 승수 람다 투를 볼츠만 상수 케이비와 계의 절대온도 T로 화면처럼 나타내면 입자수 N개 중 에너지 이케이인 상태로 머무는 입자 개수 엔케이에 대해 확률 피케이가 화면처럼 계산되어 볼츠만 분포로 나타나고 입자수 N개, 부피 V, 절대온도 T로 닫힌 계에서 화면처럼 정준 분배함수 G를 정의하면 에너지 이케이의 확률 피케이가 계산되고 위상 공간에서 미시 상태들을 조합하여 정준 앙상블을 이룰 때 미시 상태의 밀도로 표현이 가능하여 미시 상태의 확률 밀도 함수는 양자역학과 양자통계역학으로 확대 적용됩니다. 지금까지 맥스웰 볼츠만 방정식이 어떻게 완성되고 깁스의 앙상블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 미시 상태의 입자수 계산에 스털링 근사를 어떻게 활용하고 라그랑주 승수와 볼츠만 상수는 어떤 관계가 있는지, 정준 앙상블에서 에너지 상태의 확률은 어떻게 나타나고 정준 분배 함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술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